안녕하세요, 맨스게러지입니다. 오늘은 스타렉스 판매 물건에 대한 홍보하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검은색하고 그레이 색깔이 두 대를 판매를 할 건데 구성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기존에 이제 가로바가 있던 거기 때문에 거기에 태양광을 얹은 거고, 이쪽 제품 같은 경우는 저희 이제 rack을 장착을 한 다음에 어닝하고 태양광이 달려 있는 거예요. 기존에 있는 거에 장착을 해서 다른 옵션들을 실내를 꾸며서 판매를 하는 겁니다. 요 검은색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5밴 기반이고요. LPG 차량이에요. 저희가 무시동 히터도 장착을 했고, 저 뒤에 보면 기름통도 조그맣게 보이죠? 저 기름통도 장착을 해서 무시동 히터를 장착을 해드렸습니다. 뭐 실내에 있어도 이제 무시동 히터 쓰는데 전혀 지장이 없고요. 냉장고도 이제 장착을 해서 물건을 냉동, 냉장 다 쓸 수 있게끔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요즘에는 뭐 주변에 이제 캠핑장이든 어디든 가면은 주변에 이제 편의점이나 이런 게 많아서, 마트도 그렇고 많아서 굳이 옛날처럼 막 아이스박스에 바리바리 싸갖고 다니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조그만 냉장고에도 충분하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했고요. 그 요 옆에 수납함 같은 경우는 이제 테이블이나 이런 식탁 이제 조그만 것들이나 뭐 다른 거 수납하시라고 해드린 거고요. 밀려 나올까 걱정된다 그럼 여기 밴드를 하셔도 되고, 이제 저희 쪽에 구매하실 때 얘기해드리면 여기 턱도 만들어 드릴 수 있고 걸쇠도 만들어 드릴 수 있고 잠금 장치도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 위 상단 쪽에 이제 전자레인지 놓고 싶으면 전자레인지도 올리셔도 되고요. 뭐 구매하시기 전에 저희 쪽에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다 알아서 해드리니까요. 필요하신 거 있으면 그때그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은 일단 키로수는 14만 조금 넘는데 15만원은 안 되는 상태고, 엔진 상태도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1인 소유의 차량이었고 오래 타려고 이제 정비까지 다 하셨던 차여가지고 이상이 없어요. 타이어 또한 짱짱합니다. 타이어도 아직 트레드도 엄청나게 많이 남았고 뒷바퀴도 만만치 않습니다. 제가 솔직하게 얘기해 드릴게요. 외관도 이제 연식이 있다 보니까 광택도 좀 내고 도색할 부분이 있으면 도색도 하고 해가지고 이렇게 새 것처럼 다 꾸며놨습니다. 뭐 솔직히 중고차는 뭐 도색을 안 하면 이런 때깔 안 나와요. 광택도 안 내면. 그렇지만 저희도 어차피 팔아야 되는 물건이고 깨끗해야 사가는 사람도 기분이 좋기 때문에 다 도색도 하고 광택까지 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사고나 이런 거는 크게 있는 건 없었어요. 나중에 구매하신다고 하면 다 조회 이력까지도 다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적산계 보시면 제일 중요한 거 600에 100이에요. 599인데 지금 뭐 좀 쓰긴 했지만 지금도 조금씩 나가죠. 600에 100% 지금 차 있는 상태고요. 이 소리 뭐냐, 인산철 배터리가 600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겠죠. 이 밑에 칸이 전기시설함이에요. 냉장고 밑에가 전기시설함이고 여기에 배터리, 인버터, 뭐 모든 전기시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뒤쪽은 저희는 이제 최대 수납함 으로 쓸 수 있게끔 저희가 만들어 놓은 상태고요. 그리고 요 앞에 같은 경우는 이게 까치발 형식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이 앞에 공간을 많이 쓰기 위해서 일부러 만든 거예요. 이거는 그냥 지지대, 그냥 까치발만 할 경우에는 이게 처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막 피스가 뽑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받침대를 두 개를 장착을 한 거고요. 그렇게 해서 이 매트까지 다 깔아 가지고 충분히 힘을 받을 수 있게끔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한 이유는 요 공간 보이시나요? 좀 넓게 잡아 볼게요. 요 공간이 상당히 넓어요. 그 이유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건 낚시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들었다고 했잖아요. 낚시하시는 분들은 각자 이제 아이스박스나 이런 물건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개인의 아이스박스나 이런 거를 실을 수 있게끔 넓은 공간을 확보해 드렸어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쓰는 이제 갈비살 형태가 아니라 이 부분만 이제 까치발로 하고 최대한 넓게 쓰기 위해서 저 옆 부분은 고정형으로 해서 배터리실 위에 저런 식으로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저 끝에 보면은 무시동 히터 배관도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작업을 했고요. 저 여기에 뻥 뚫려 있는 거 보이시죠? 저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가 지금 고무 밴드가 없어가지고 줄이 없어가지고 지금 못 걸어놨는데 주문했는데 아직 도착을 안 했어요. 그래서 영상 찍기 전에 했어야 되는데 지금 없어가지고 일단 먼저 촬영을 하고 나중에 정리를 하겠습니다. 저게 고무 밴드를 두 개를 걸어가지고 이제 안에 물건이나 이런 거를 넣었을 때 빠져나오지 않게끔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이쪽 또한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나머지는 다 수납함이에요. 밴이기 때문에 뒤에 수납함이 상당히 넓어요. 그래서 여기 모든 곳에 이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지금 이렇게 수납함을 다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요 위에 보시면 테이블 보이시죠? 요거는 가운데 홈을 껴서 이제 서로 마주보고 한 명은 여기 앉고 한 명은 반대쪽 앉아서 서로 마주 앉아서 이제 밥도 먹을 수 있고 대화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장착을 했고요. 저희의 트렌드마크 요 상을 빼서 외부에다 놓으면은 이제 외부 테이블로도 쓸 수 있다 라는 게 저희의 키포인트죠. 우리는 항상 그걸 기본으로 해드립니다, 세팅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수납함도 넓기 때문에 요게 낚시 좋아하시는 고객님들의 의견을 담아서 만든 거예요. 그래서 낚시하시는 분들의 모든 제품들이 다 들어갈 수 있는 규격으로 맞췄기 때문에 충분하실 겁니다. 저희가 기존에 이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그분들의 얘기를 들어서 참고해서 만든 사이즈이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앞뒤 다 똑같이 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위로도 열 수 있고 밑에서도 뺄 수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고요. 그 이쪽 옆에는 이제 칸이 나눠져 있잖아요. 이렇게 조그만 통로만 있고 이렇게 칸이 나눠놨어요. 요 부분 같은 경우는 이제 짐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윗부분도 이제 흘러나오지 않게끔 이렇게 수납함을 분리해 놔 가지고 요 위쪽에도 또 짐을 넣을 수가 있어요. 아까 여기 보면은
네, 여기 보면은.
딱 여기를 보시면 이 막아놓은 이유는 이제 캠핑 하다 보면 이제 잔잔한 제품들이 있어요. 꼭 지금 당장은 안 쓰는 건데 어디에서 보관하기도 애매하고 그런 물건들은 저 앞쪽에 열고서 앞쪽에다 놓고, 이제 요런 데는 이제 자주 쓰는 물건들 채워서 쓰시라고 저희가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어컨 이런 것도 배선이나 이런 것도 체크할 수 있게끔 요게 만들어 놨고요. 필요하신 대로 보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캠핑을 하기 위해 좋은 캠핑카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를, 여기도 아직 안 달았네. 여기 일산화탄소 경보기까지 달아서 저희가 이제 검사 승인까지 다 받아 놓을 거니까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전체 트리밍이야 당연히 다 돼 있는 거고, 운전석 조수석만 이제 리무진 시트가 없는 거고요. 내비게이션 다 매립해 놨고, 이제 블랙박스도 다 달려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에어컨 600A가 들어간 이유는 당연히 에어컨, 벽걸이 에어컨을 장착을 했기 때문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600이 들어가 있다, 태양광도 있다, 그러면 그냥 캠핑 가셔서 편안하게 에어컨 틀어놓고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더울 때는 솔직히 캠핑하기 힘들잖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에어컨이 있으면 너무 좋아요. 근데 집에서 쓰는 것처럼 24시간 풀 가동할 거면은 집에서 시원한 바람 쐬고 있는 게 제일 좋습니다. 주무실 때라도 저는 뽀송뽀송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에어컨을 설치해 드립니다. 주무실 때만이라도 이걸 튼다고 하면은 너무 개운해요. 뭐 쓰는 사람의 이제 습관에 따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300짜리 에어컨으로 해서 나가서 써도 하루 반 이틀? 하루 반나절은 쓰더라고요. 풀 가동 했을 때. 저희가 잠잘 때 저녁에 켜서 그 다음날 오후 한 3, 4시까지는 300A 가지고 그냥 돌렸어요. 왜냐면 저희도 캠핑 가서 아이들이 이제 실내에서 앉아서 나오기 싫은 애들은 앉아서 놀고 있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에어컨을 틀어놓고 있다 보니까 방전은 안 됐는데 저희가 떠나기 직전이 한 3, 4시였거든요. 그때까지는 가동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확하게 언제까지 딱 방전이 된다라는 건 체크를 못해서 좀 아쉬운데, 그 정도까지도 충분히 쓸 수 있기 때문에 저는 300짜리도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뭐 근데 배터리 높으면 좋죠. 괜히 요즘에 600짜리 막 찾겠어요. 400, 600 다 쓰시는데 뭐 넉넉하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캠핑 노지 가셨을 때 한번 박아놓고 오래 쓸 수 있는 그런 캠핑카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연식이 2010년식이에요. 연식이 좀 오래됐지만 키로수는 15만이 좀 안 됐고, 그리고 배터리 엔진 관리는 너무 잘 됐어요. 고객님이 너무 관리를 잘 하셔서 저희도 그것 때문에 이 차를 이제 작업을 해서 판매를 하기로 마음을 먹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시동 걸고 이제 정비소에서 자동차 검사까지 다 받아야 안전검사까지도 다 하는데 너무 상태 좋다고 얘기하셔가지고 저희도 이거 믿고선 작업을 해서 이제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걱정하시지 말고요. 이거는 이제 LPG이기 때문에 뭐 제한이 없어요. 그냥 연식 오래됐다 뿐이지 이제 제약이 없기 때문에 그냥 계속 타고 놀러 다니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저렴한 캠핑카 원하시면은 저희 맨스게러지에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이제 외부 한전 충전기 달려 있습니다. 외부 충전기 꽂아서 충전할 수 있게끔 시스템 해놨고요. 추가적으로 필요한 거 있으면 뭐 구매 의사가 있으시면 저희가 이제 다 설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전기 코드도 220, 12V, USB 다 이렇게 장착을 해놨어요. 그래서 필요한 거 있으면 여기서 쓰셔도 되니까. 배전판이 안 보이시잖아요. 배전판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그럼 이게 냉장고 실내등 220, 12V 시가잭들이 이렇게 있고요. 인버터 스위치 이렇게 장착을 해놨습니다. 그 서비스로 추가적으로 뭐 어닝 등이든 뭐든 달게 되면은 왜 추가적으로 스위치가 있기 때문에 장착이 가능하고요. 필요한 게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스위치 두 개 정도만 해놨어요. 그래서 이 스위치를 켤 경우 실내등 잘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물건 한번 보여드렸고요. 두 번째는 이제 캠핑카 16년식이고요. 12만 6천 정도나 13만이 좀 안 되는 차량입니다. 요 모델 같은 경우는 풀 트리밍 옆에 것처럼 똑같이 다 되어 있지만 얘는 하나 더 추가, 프론트 쪽 리무진 시트가 양쪽 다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예요. 이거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거는 한쪽이었는데 이거는 양문형. 이렇게 이쪽에서도 열리고 이쪽에서도 열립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양쪽으로 열리는 냉장고 달려 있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이렇게 달려 있고, 이 침상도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사이즈 한번 전체적으로 샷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주무실 때는 이렇게 넓게 쓰시면 되고요. 평소에 그냥 쓰실 때 주무시지 않고 평소에 쓰실 때는 이렇게 해놓으면 이렇게 넓은 공간이 생깁니다. 이 배터리 보시면 요거 같은 경우는 이게 한전 충전기예요. 한전 충전을 하려면 이렇게 꽂아 가지고 인산철 야마비시에 들어있는 10A짜리 한전 충전기인데요. 한전 충전기 필요 없어요, 솔직한 얘기로. 요 한전 충전기 같은 경우는 그냥 막아 두시고 그냥 있어도 항상 이건 300짜리고 100%가 돼 있어요. 왜냐, 저희가 태양광이 달려 있기 때문에 태양광으로 이게 460짜리 태양광이 붙어 있어서 항상 계속 충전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 밑에 인버터 버튼 누르시면은 인버터도 가동이 되고, 요게 220 단자도 다 있고 12V 단자도 다 있고 항공 단자도 있는데 내 입맛에 맞춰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실내등, 냉장고, 어닝 등 이렇게 스위치 다 해놨고요. 12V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단가를 맞추기 위해서 300짜리 인산철 배터리에 무시동 에어컨을 장착을 했습니다. 배터리 값이 좀 빠지기 때문에 이제 전체적인 가격에서 조금 내고가 되겠죠. 저 옆에 거 좀 전에 설명해 드린 거는 이제 배터리가 600이고 얘는 300이에요. 그렇지만 얘가 더 비쌀 수밖에 없는 이유, 연식이 좋다 보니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에 이제 벽걸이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얘도 아까 얘기했지만 제가 하루 반나절 같은 경우는 풀로 가동해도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충분히 쓰고도 남을 정도로, 그리고 태양광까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지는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에어컨도 쓰고 뭐 전기를 쓰는 거에 따라서 이제 많이 차이는 있겠지만, 이제 내가 어느 정도 쓰느냐에 따라서 이제 배터리가 부족할 수도 있고 남을 수도 있는 거죠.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추가적으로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저희가 항상 만드는 제품이지만 수납함 다 분리가 돼요. 이게 칸을 넓게도 쓸 수 있고 적게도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낚싯대만 들고 다니시는 분들, 좌대 놓고 다니시는 분들한테는 좀 불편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 공간이 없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분들은 그냥 앞에다 위에다 얹어서 싣고 다니시더라고요. 저희 기존에 이제 구매하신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데, 불편하기도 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위에다 올려놓고 다니시다가 도착하시면 거기서 내려가지고 짐을 깔고 세팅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는 주무시는 용도로만 쓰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양쪽 똑같은 수납함으로 되어 있고요. 밑에 테이블, 이거는 두 개나 있어요. 저희가 항상 만드는 거지만 두 개의 테이블이 길게 나옵니다. 그래서 외부에서 놓고 쓸 수 있게끔 저희가 이 테이블도 같이 제작을 하고 있어요. 하나는 여기다 해서 여기 밑에 상다리 꽂아 가지고 밑으로 받치면, 그 양쪽 네 군데가 있기 때문에 크게 어닝을 피고 어닝 앞에다 펼쳐 놓고서 그러고서 외부용 테이블로도 쓸 수가 있기 때문에요. 많이들 찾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세팅하고 이렇게 넣으면 돼요. 넣으면 되기 때문에 따로 테이블을 갖고 다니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 같은 커튼도 지금 다 달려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두 대의 물건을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두 대, 검은색과 그레이. 10년식은 LPG 차량, 가스, 그리고 요거는 디젤 차량인데 16년식이기 때문에 규제에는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에 저희가 상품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저희가 작업하고 구조변경까지 다 해서 요 모델 같은 경우는 1980만원에 판매를 진행하려고 지금 올렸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2780만원에 지금 판매하려고 올렸습니다. 저희가 이제 부가세 모두 포함인 금액이고요. 원하시는 분이 있으면 저희 맨스게러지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